저도요, 집 가고 싶어요.
아, 집 가고 싶다.
자, 오십팔 번 보시죠.
아, 몰라.
어, 거기에 되게 유명한 숫자들이 나와 있는데요. 상용로그 중에서 정말 잘 쓰는 숫자들입니다.
너 지금 상태 안 좋지?
삼공일공. 그 다음에 로그 삼이 영 점 사칠칠일.
몇 시야?
사실상 얘네 두 개 숫자만 알고 있으면요, 거의 대부분 십진법에 있는 숫자들을 다 표현하는 게 가능하게 돼 있어요.
와우.
자, 일단 로그 일이 얼마입니까? 영이죠. 자, 로그 사 한번 써볼까?
영 점 오.
여기에 뭐 영 점 영 점 육공이공인 거 보입니까?
그냥 영 점 일씩 커지긴 해. 아,
로그 이에 곱하기 두 배 한 거.
와우.
오.
로그 오는요?
영 점 육구팔구.
영이요.
그럼 표에서 봐야죠.
표에서 본다고요?
아니요, 이랑 삼이랑.
저걸 어떻게 해요?
아, 무슨 소리야.
되게 영 점 칠칠 영 점
일에다 오 곱하기 오면 조용히
잘 봐봐.
칠팔 영 점 육공 영 점 칠팔
아니다.
이.
영 점 칠칠팔 이.
얘를요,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일 빼기 로그 아.
올. 그럼 로그 십 빼기 로그 이라고 바꿀 수 있죠.
오.
로그 십이 얼마?
일.
일.
하나도 이해.
일에서 영 점 삼공일공 빼주시면 돼요. 얼마 나와?
영 점 영 점 육구 육구팔 어.
영 점 육 팔구? 맞아?
육구팔구 육구 팔 아, 예?
영, 구 아닌데? 육구구 아닌데?
육구구구구.
육 구구 구구영이야?
아, 미안해. 아, 육구.
영 점 육구구영이네.
구구영.
육구구영. 자, 그 다음에 로그 육은요?
맞네. 이 곱하기 삼. 영 점 칠사.
어, 로그 이 곱하기 삼이니까 이거, 이거 두 개 더해주면 되지.
영 점 칠칠팔.
영 점 칠칠팔일이 됩니다.
예.
자, 근데 하나 비는 게 있어. 로그 칠. 이거는 표를 봐야 돼요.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얘는 방법이 없어. 근데 로그 팔은 표현할 수 있어. 어, 로그 팔은 이의 삼 승이니까 여기다가 삼 곱해주면 돼서 영 점 구공삼공이 되는 거 보이죠?
구, 사.
자, 로그 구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로그 구는 로그 삼의 제곱이니까 이거의 두 배.
삼의 제곱.
그럼 두 배 곱하면은 이, 사, 오, 구.
구, 오, 사, 이. 왜, 왜, 왜?
구오사이네요.
구, 사, 이 맞잖아.
네, 구오사이.
왜 이렇게 잘해?
영 점 구오사이. 그리고 로그 십이 얼마?
일.
일. 이게 대부분에 나와 있는
오.
미치겠네.
십진법들을요, 이렇게 다 표현이 가능한데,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숫자는 약간 교양처럼 외우고 있는 걸 추천해드려요. 너네가 로, 루트 이가 대략적으로 일 점 사라는 거 암기하고 있잖아.
일 점 사 일.
일 점 사일사. 그 다음에 루트 삼을 일 점 칠일칠이라는 거 외우고 있으시지?
이?
아, 루트 삼 안 외우고 있습니까?
루트 이까지만 알아.
아, 루트 삼 일 점 칠 정도 되잖아요, 계산하면은.
알죠, 알죠.
어, 그러니까 루트 삼, 루트 이 외우고 있던 것처럼 로그 이랑 로그 삼도 엄연히 얘네도 무슨 숫자야? 로그라는 게 뭐라 그랬죠?
무리수.
무리수. 수체계도에서 얘는 무리수 범주라고 했잖아. 무리수. 비순환 무한소수지. 사실상 영 점 삼공이라는 뜻이 또 뭐냐면은 소수 다섯째 자리에서 반올림해갖고 영 점 삼공일공이라고 쓰신 거야, 이거는.
뒤에 더 있어요.
소수 다섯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숫자입니다, 이거는요. 그러니까 왜냐면 유효숫자 표기법을 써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쟤도 사실상 정확한 숫자가 아니고 다섯째 자리에서 원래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계속 불규칙하게 나눠보고 있는 비순환 무한소수인데 그 중에서 그냥 유효숫자 표기법으로 다섯째 자리에서 반올림한 거야. 그래서 삼공일공이라고 쓴 겁니다, 이거를. 근데 외우시는 게 좋죠. 근데 출제자가 문제에서 안 주는 경우가 있어. 근데 이렇게 문제에서 삼공일공이라고 주면은 저 숫자를 문제 풀 때 쓰라는 거야.
하나만 주면 찾아야 돼요.
어, 쓰라는 거야. 로그 칠은 안 외우셔도 됩니다. 잘 안 나와요. 시험 문제에서 단 한 번도 본 적 없다 그러면 좀 그렇고 한 천 문제 중에 한 문제 정도 물어볼까?
한 번만
거의 이거는 이 로그 칠은 약간 여기에서 좀 어, 땁니다.
왜요?
칠은 잘 안 써요. 어, 문제에서 잘 안 외워냅니다.
네.
자, 아무튼 네. 하나 불렀어요?
네? 아니.
아, 나 불렀어요? 아, 이거 보세요. 자, 일 번. 자, 이에 오십 승이 몇 자리 수입니까? 라는 걸 물어보고 있어.
그래, 집어넣어요.
그럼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지. 이의 십 승이 천이십사니까 그거에 오 승을 하면은 되지 않습니까? 천이십사에 오 승.
인정.
어느 세월에 하려고? 그럼 이렇게, 이렇게 바꿀까요?
동김에.
백 승으로?
아니었으면 했다.
동김에.
그번이었으면 했다.
백 승으로 바꿀까?
네.
어, 백 승으로 바꿀까? 자, 그럼 오십 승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이게 지금 십진법이니까 그럼 결국에는 상용 로그를 취했을 때 뭐가 중요한 거겠어? 상용 로그를 취했을 때 몇 자리 수냐라는 걸 물어보고 있으니 정수 부분이 중요하겠어? 소수 부분이 중요하겠어?
정수.
정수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럼 얘는 오십 곱하기 로그 이지.
네.
그럼 얘는 오십 곱하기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니까 영 점 삼공일공을 곱하시면은 거기 숫자를 제가 살짝 볼게요.
십오 대충
네, 십오 점 영오 나옵니까 얘가?
더하기
네, 십오 점 영오가 나오네요. 십오 점 영오. 그럼 얘는 십오 플러스 영 점 영 뭐냐 오라는 뜻이니까 어, 십오 플러스 영 점 영오 아니야?
어? 십오 플러스 영 점 오 영 점 맞아.
영 점 영오.
그래, 영 점 영오 맞잖아. 아, 왜 그래?
미안 미안.
왜 페이크나?
Sorry sorry sorry.
어?
진짜
아, 이게 날 자꾸 그 깨우게 하지 마.
콩 구른다. 어?
아니, 네? 날 자꾸 자극하지 마.
뭐
알겠죠? 자, 그럼 이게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십오라는 뜻이지. 그 얘는 의미가 뭐냐면요. 어떤 숫자, 유효 숫자 표기법에다가 십에 십오 승이 들어가 있다는 뜻이니까 얼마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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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숫자에다가 십에 십오 승이 곱해져 있는 거니 몇 자리 숫자?
열했는데.
열여섯 자리 숫자가 됩니다.
열여섯 짜리 숫자.
라고 요렇게 써주시면 되겠네요. 됐어요? 그러면은 가장 최고짜리 숫자는 뭐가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뭘 파악해야 되겠어? 빠르게 상용 로그표로 가서 이게 어떤 로그를 취했을 때 도대체 나오는 숫자입니까? 라는 거를 빠르게 파악하시면 되겠지. 영 점 영오가 나오도록 하는 상용 로그가 얼마입니까? 숫자 배열이 얘랑 똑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뭔가의 상용 로그가 있었었겠지. 됐어요? 어, 계산해보시면 뭔가 될 겁니다. 근데 딱 봐도 느낌이 일이 될 것 같지 않아? 어, 일이 될 것 같지? 왜냐면 이거 오 승 해봤자 어차피 첫째 자리 숫자 일이 될 것 같긴 해, 누가 보기에는. 그쵸? 자, 그 다음에 이 번. 이 번 보시면요. 그럼 샘플로 이거를 아예 그냥 못하게 만들어내면 이에 뭐 백승이라고 만들어내면 그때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
백
백 로그 이의 정수 부분만 파악해 주시면 되겠지. 로그 이가 얼마라고? 영 점 삼공일공.
영 점 삼공구.
그러면 삼십 점 얼마 이렇게 나오니까 정수 부분이 지금 삼십이 나오니 몇 자리 숫자?
서른한 자리.
서른한 자리 숫자다라고 얘기하시면 된다고요.
서른한 자리.
됐어요? 어, 상용 로그를 요렇게 쓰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번 보시죠. 얘는 이제 좀 되게 특이하네.
와우.
이분의 일의 이십 승이야. 선생님, 천이십사분의 일을 제곱을 해서 이거 나누면 되지 않아요?
오.
어, 근데 저건
그럼 내가 이렇게 이백으로 바꾸면 어떡할 건데?
어? 여덟.
못하지, 못하지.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 상용 로그를 취했을 때 정수 부분이 뭐가 됩니까?
열 알.
라는 게 항상 중요하다고. 소수 몇 번째 자리에서 영이 처음으로 안 나오냐라는 걸 물어봤기 때문에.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요? 이의 마이너스 이십 승이지?
마이너스 이십.
그럼 얘는 상용 로그를 취하면은 마이너스 이십 로그 이를 계산을 하면 되는 거니까 로그 이가 마이너스 이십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이 될 테니 얘 계산하면은 일단 거기에서 마이너스 육 점 영이가 나옵니다.
마이너스 이십 로그 이.
그럼 마이너스 육이 정수 부분이 아니야. 전체에 마이너스가 붙어있지. 조심해야 된다 그랬었어. 마이너스 육에 있는 마이너스 육, 요게 요게 정수 부분이 아니야. 소수 여섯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의 숫자가 나온다고 얘기하면 안 되고, 항상 상용 로그의 정수 부분이 아닌 소수 부분은 양수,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칠.
얘는 마이너스 육 빼기 영 점 영이라는 뜻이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을 더해주고 빼줘야 됩니다.
더하기 일 빼기 일 사, 칠.
그럼 정수 부분이 얼마라는 거야? 마이너스 칠이니까 소수 일곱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고. 조심해야 돼. 알겠지? 문제 풀 때. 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죠. 어... 그래, 오십구 번 한번 볼까요? 계속? 똑같은 문제네요. 오십구 번. 안 돼요.
에?
오십구 번.
네.
자, 사의 엠승이요. 여덟 자리가 되도록 만들랍니다. 여덟 자리.
여덟 자리야. 그럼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 같아?
여덟 자리니까 일단 십의 칠 승 있어야겠다.
어, 근데 그렇게 풀면 너무 어려워요.
어.
너무 어려워. 그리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냐면요. 모든 자연수 n값을 구하라 했거든? 자연수 n값이 그러면 한 개가 아니라는 게 아니야. 한 개가 아니고 여러 개가 있었다라는 거지. 여덟 자리 수가 되도록 하는 게. 그럼 봐봐. 로그 사의 m승. 원래 숫자에다가 로그를 딱 취하게 되면은 얘가 얼마가 된다라는 뜻이겠어? 이게 십의 팔 승 몇이 곱하기 그 다음에 scientific fiction에 의하면은 과학 표기법에 의하면은 얘가 모시기 점 곱하기 뭐뭐뭐뭐 이렇게 나온 거니까 얘가 몇 자리 숫자였다는 거야? 얘가 몇 자리 숫자였다는 거야? 여덟 자리 숫자가 아니에요. 죄송해요. 십의 칠 승 이렇게 나왔다는 거지? 그치? 여덟 자리 숫자니까. 아까 봐봐. 이백삼십팔 같은 애들 보면은 이 점 삼팔 곱하기 십의 제곱으로 나온 거니까 세 자리 숫자가 되면은 그거의 상용 로그가 한 개만큼 줄어져서 나온다 그랬잖아. 그럼 여덟 자리 숫자라는 거는 로그 사의 m승을 취했을 때 걔가 무조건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칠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이거? 이해됐어? 칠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될 거고, 그리고 얘가 팔보다는 작아야 돼. 보입니까? 자, 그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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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봐봐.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보입니까? 로그에 이에 이엠승 이엠승. 그러면 이엠 곱하기 로그 이가 칠보다는 크거나 같고 팔보다는 작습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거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칠 점 얼마 얼마라고 쓰지 말고 칠보다는 크거나 같아. 아니, 같다라는 거 어떻게 판단해요? 그냥 같다고 쓰는 거지, 부등식 풀 때. 안 같을 수도 있지만 같다라는 것까지 써줘야 될 거 아니야. 뭘 줄 알고. 그치? 칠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다라고 쓰게 되면 거기 문제 조건에서 로그 이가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영 점 삼공이라고 나와 있지? 영 점 삼공. 여기다가 이렇게 곱하는 거야. 영 점 육공 곱하기 m이 됩니다.
와우.
그럼 양변을 영 점 육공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죠. 그치? 한 칸, 두 칸 당겨서 얘를 칠십이라고 만들고, 아닌가? 칠백이라고 만들어요. 죄송해요. 아닌가? 한 칸만 당기면 되겠지? 육분의 칠십. 육분의 칠십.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한 칸, 두 칸 당기니까 한 칸만 당기면
한 칸 땡겨야죠.
앞으로 한 칸만.
칠 대가 됐나 보다. 그럼 얘는 육분의 팔십입니까? 이렇게?
네.
그치? 그럼 육분의 칠십이면은 대략적으로 어 십일 점이야?
십일 점 몇몇. 어?
오케이. 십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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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될 거고, 얘는 얼마가 됩니까?
십삼 점 몇몇.
십삼 점 얼마 이렇게 이렇게 나와요? 그럼 모든 n값이 뭐가 나오겠어? 십이랑 십삼 나오는 거야, 얘는.
십이랑 십삼이요. 오.
십이랑 십삼 나옵니다 라고 요렇게 풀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자릿수입니다 라는 거 나와 있으면은 그렇게 일단 답을 내주시면 되는 거야. 이렇게 부등식을 표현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됐습니까?
예.
됐어요?
이제?
아, 잠깐만.
어.
어. 어, 잠깐만.
진짜 진짜. 야.
오케이, 십 분만 쉬었다가 마지막 쉬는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문 열어라.
자, 이십 분까지 들어오세요.